충분조건과 필요조건 보겠습니다. 충분조건과 필요조건. 명제에서 중요한 것은 크게 세 가지이다. 명제의 참, 거짓의 판정, 대우와 삼 단 논법에서의 응용, 어, 충분조건과 필요조건의 가정, 이중 마지막 충분조건과 필요조건에서 배운다. 그렇죠. 요 세 개가 가장 중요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충분조건과 필요조건 보겠습니다. 명제 P가 Q이면 P이면 Q이다가 참, 즉 참이면 두 줄 꽂는 거죠. 진리집합. P는 Q이기 한 충분조건, Q는 P이기 한 필요조건이라 한다. P이면 Q이다가 참이고 Q이면 Q이다가 참이면 P는 Q이기 한 필요 충분 조건이라 하고 이렇게 양쪽으로 화살표를 나타낸다. 이런 얘기입니다. Q도 P이기 한 필요 충분 조건이다. 이렇게 볼게요. 음, 충전하는 것이 충분 조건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 전력이 필요한 것이 필요 조건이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죠? 음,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볼게요. 음, P이면 Q이다가 충분 조건입니다. 근데 P이면 아니고 이렇게 화살표가 이렇게 오는 경우 Q이면 P 조건, 그러니까 주인공을 예라 볼게요. 예라 보면 이런 필요 조건이 되는 겁니다. 필요. 요 관계가 성립하면 충분 조건, 그렇죠? 자기가 화살표를 맞으면은 필요 조건, 이렇게만 기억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어, 여기서 말하는 걸 충전한다는 얘기는 잭을 꼽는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내가 충전이 필요하다 그러면 잭을 이렇게 꼽아야 되겠죠. 이렇게 우리 저 코드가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니까 잭을 이쪽으로 꼽는다 라고 하면 충분 조건. 내가 충전이 필요하니까. 근데 내가 충전이 필요해. 충전이 필요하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이렇게 꼬임을 당해야 되는 거죠. 이거는 필요하다는 거는 이렇게 된 거니까. 보이죠? 코드가 이렇게 내가 나한테 꽂아줘 이런 얘기죠. 그럼 이렇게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니면 이렇게 볼게요. P가 주인공이고 Q가 있습니다. P가 주인공이고 Q가 있습니다. 자, 얘가 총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대방에게 총을 탕, 충, 탕.
충, 총을 쏘면 탕, 충 이런 소리 나죠. 그래서 이게 충분 조건. 근데 총을 가지고 나한테 싸우면 어떻게 되습니까? 소리는 나지만 내가 피 흘려 죽죠. 피 흘려서 죽는다. 피 흘린다. 필요 조건. 이렇게 이해하셔도 됩니다. 충전이 필요해 꼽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충분 조건, 필요 조건, 진리집합. 자, P가 Q에 포함될 때는 충분 조건. 그렇죠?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P면 Q에다가 P는 Q에다가, 그러니까 둘 다 같다는 얘기니까 필요 충분 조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충분 조건이고, 그죠? 이렇게 되면 필요 조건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같으면 필요 충분 조건 이렇게 되는 겁니다. 큰 소리로 외친다. 큰 집합이 빅 조건이다. 빅 조건은 빅 조건은 필요하다. <laughs> 작은 집합은 큰 집합에 충분히 들어가므로 충분 조건이다. 그러니까 P가, 그렇죠. 어, P면 Q이다니까 P가 Q에 충분히 들어가고 있죠. 충분히 들어가고 있죠. 어? 근데 Q 입장에서는 자기가 이렇게 구멍이 이렇게 뚫려져 있다 보면 얘가 필요하죠. 내가 완성되기 위해서는. 어? 내가 완성되기 위해서는 얘가 Q는 완성되기 위해서 이렇게 구멍이 이렇게 뚫려져 있다 볼게요. 여기 P가 필요한 거죠. 이렇게 보겠습니다. 어쨌든 화살표 기준으로 합시다. 화살표 기준으로. 야하고 야하고 일단 구분해 볼게요. P는 이렇게 되겠죠. 그죠? 팔, 구는 여기 있겠죠. 자, 그럼 관계를 보면 P가 여기 있고 Q가 여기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P이면 Q 조건이니까 이 관계를 한번 보세요. 누가 포함되어 있습니까? Q가 포함이 되어 있죠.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이렇게 된 거니까 화살표는 나한테 와야 되죠. 총을 나한테 쏘고 있으니까 내가 피 흘려 죽겠죠. 그래서 필요 조건 이렇게. 아, 두 번째 거 한번 볼게요. 일, 이가 돼 있으니까 P가 있고 여기 Q가 돼 있죠. 이렇게. 그렇죠? 그럼 P하고 Q인데 P가 포함이 되어 있죠. 그렇죠? 그러면 화살표 일로 가고 있죠. 그죠? P는 Q 이게 충분 조건 이렇게 보세요. 화살표 방향만 기억하십시오. 총을 쐈으니까 퉁 소리가 나. 충.
그 다음 보겠습니다. 정삼각형과 이등변 삼각형. 정삼각형이면 이등변 삼각형이 당연히 되죠. 왜냐하면 이등변은 두 변만 같으면 되지만 얘는 이미 세 변이 같으니까 충분 조건 적어요. 충분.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A가 B에 포함된다 라고 되어 있죠. 자, P 볼게요. A가 그죠? B에 포함되어 있죠. 이렇게. 그러니까 교집합은 당연히 A가 되겠죠. 삼. 됐죠? A교 B가 A면, A교 B가 A면 뭡니까? 교집합인데 A란 얘기니까 A가 B에 포함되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참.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읽어도 참이고 이렇게 읽어도 참이니까 서로 참이니까 뭡니까? 필요 충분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Q 진리집합을 각각 피큐로 하자. not Q가 not Q에 의한 필요 조건을 구하시오. not P가 not Q 이기한 필요 조건을 했으니까 뭡니까? 이렇게 돼야 되죠. 어? 진리집합은 P의 여집합이 Q의 여집합이 이렇게 된 겁니다. 됐죠? 자, 그럼 요거는 대우집합이니까 부정하면 어떻게 됩니까? 요렇게 대우집합으로 부정하면 요거는 음, Q가 여기로 오면 되겠죠. 그 다음에 P는 여기로 가면 되겠고, 그 다음에 화살표는 얘는 이렇게 된다. P가 Q에 포함되는 거죠. 그렇죠? P가 Q에 포함된다. 결론은 요 얘기입니다. 됐죠? 그럼 요 그림 그렸으면 됐습니다. 그죠? 그럼 일 번은 어, 요거는 요거로 바꿀 수 있으니까 맞는 얘기고, P에서 Q 빼보자. P에서 Q 빼면 다 빼자 그러니까 남는 게 없죠. 공집합이 맞고, 집합 Q 맞고, Q에서 P 뽑아볼까? Q에서 P 뽑으면 요만큼만 남죠. 공집합이 안 되죠. 교집합은 P가 되고 있어요. 그죠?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 필요 조건이고, 요거는 충분 조건에 의한 최대 최소값을 구하라. 자, 여기가 P고 얘가 Q니까 내가 P를 흘려야 되죠. Q가 포함이 돼야 됩니다. 일, 삼이 여기 포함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A는 일까지 일보다 작거나 같다가 돼야겠죠.
그 다음에 얘가 P고 얘가 Q니까 충분 조건이니까 이렇게 돼야 되겠죠. P가 포함이 돼야 돼. 얘가 P고 얘가 포함이 돼야 돼. 그럼 B는 어디까지 될 수 있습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얘는 이 사이에 있어야 됩니다. B는. 그죠? 그 다음에 얘는 이거보다 작은 이 사이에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A의 최대값은 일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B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 되겠네요. 하면 영. 응? 음, 얘가 P고 얘가 Q니까 이렇게 P가 들어가야 되죠. 그렇죠. 아, 필요 조건이니까 이렇게 되죠. 이렇게. P 흘려야 되니까, 그죠? Q가 일로 들어가야 되네요. 들어가야 되니까 X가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그렇죠. 그냥 풀면 되죠. 만족하면 되니까. 이게 여기 포함돼야 되니까. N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 어? 네 조건 P, Q, R, S에 대해 P는 Q이기한 충분 조건, Q는 R이기한 필요 조건, R은 S이기한 필요 조건, S는 Q이기한 필요 조건. 이때 P는 S이기한 네모의 조건이고 Q는 S이기한 네모 조건이다. 자, 이걸 나타내야 됩니다. P는 Q에 의한 충분 조건이니까 이쪽으로 가야 되겠죠. 이거 만들었고, 그 다음에 Q 따져볼까요? Q는 R이 기한 했으니까 Q는 R이 기한 충, 필요 조건이니까 일로 돼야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R이, R이 Q에 포함돼야 돼. R이 Q에 포함돼야 되고, R이 Q에 포함돼야 되고, 오케이. 그 다음에 S는 Q에 의한 필요 조건. 그러니까 이렇게 돼야 되니까 Q가 S에 포함되죠. Q가 S에 포함. Q가 S에 포함. 이렇게. 여기가 S가 돼요. 됐죠? 그럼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알이 S, 어, 알에스 돼 있는 이것도. 알에스 돼 있으니까 R하고 S인데 필요 조건이니까 얘가 이렇게 돼야 되겠죠. S가 R에 들어가야 되겠어. 그렇죠? 요 조건이 딱 되네. 요 삼각형을 그리고 나서 그리면 되겠습니다. P, S. P하고 S인데 삼단논법에 있어서 P가 이렇게 되는 거죠. P가 S에 들어가야 되니까 필요 조건, 충분 조건. 큐에스, 큐에스. 여기 있네. 이것도 또 뭐 Q가 S에 들어가는 거니까 충분 조건이.
그죠? 큐에스, 그 다음에 피큐에스도 있고, 그죠? 큐에스가 들어가 있는 조건, 큐에스 맞다. 그 다음에 S는 R이고, R은 Q, 이렇게. 그쵸? 그럼 다시 얘가 여기로 들어가고 얘가 일로 들어가니까 뭡니까? 필요 충분 조건 되고 있죠. S가 R로 되어 있고 R이 Q로 들어가고 다시 S가 Q로 들어가고 또 Q가 S로 들어가고 이것도 성립하고 이것도 성립하니까 이걸 뺑글뺑글 도니까, 그죠? 얘들은 필요 충분 조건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